For decades, the Dutch have been obsessed with this thing they call hagelslag. They sprinkle it anytime, anywhere, for breakfast, lunch, and yes, even dessert. At Heinz, we wanted to get Dutchies obsessed with ketchup as much as they're obsessed with hagelslag. So we did what we never ever did before. Something our lawyers advised against. We changed our product. Proudly presenting the most Dutch ketchup we have ever made. Because even when you sprinkle it, it has to be Heinz. Right, Nienke?
아메리카노 커피는 non-coffee로 분류하고 하와이안 피자를 보면 고문당하는 것 같다는 이탈리아인들의 미식 부심처럼 네덜란드도 소스에 대한 자부심이 어마무시하다고 합니다. 특히 네덜란드에서는 케첩이 아닌 마요네즈가 절대적인 인기를 누리고 있는데요. 감자튀김엔 케첩이 아닌 마요네즈가 국룰! 심지어 네덜란드는 마요네즈의 기준을 법으로 지정할 정도로 찐심인데요. 법률에 따라 마요네즈는 지방 70% 이상, 달걀 노른자는 5% 이상 함유할 때만 마요네즈로 인정될 정도로 까다롭습니다. 이렇게 마요네즈가 강력한 권위를 가지고 있는 네덜란드에서도 사랑을 받기 위해 하인즈는 토마토 케첩의 새로운 형태를 만들어냈습니다. 그 해답은 바로바로 하겔첩! 네덜란드어로 우박을 의미하고 작고 길쭉한 초콜릿 sprinkle hagelslag에 케첩을 더해 탄생했습니다. 감자튀김에 케첩이 아닌 마요네즈가 기본 옵션인 네덜란드에서 하인즈의 케첩을 즐기길 바라며 네덜란드 문화에 케첩을 mix한 하인즈의 독특한 시도였네요. 케첩으로 유명한 하인즈뿐만 아니라 마요네즈로 유명한 유니레버 소속 브랜드의 헬만스도 소스를 새로운 방식으로 즐길 수 있는 광고 캠페인을 준비했습니다. 함께 보시죠. Let's go!
They try to define you, but you are the ingredient to your own success. Luscious, eggy, smell like greatness. Will Levis, number 8, Parfum de Mayonnaise.
커피에 마요네즈를 타먹는 영상으로 유명해진 기괴한 입맛을 가진 미식축구 NFL의 스타 윌 레비스가 마요네즈 브랜드 헬만스의 ambassador로 발탁되었습니다. 이에 영감을 받아 세계 최초 마요네즈를 모티프로 한 향수 윌 레비스의 넘버 8도 출시되었습니다. 헬만스 마요네즈의 풍부하고 creamy한 에센스를 담아낸 이 제품은 고소한 타르트, 마요네즈, 머스크와 바닐라의 커피향 등 세련된 향기를 풍부하게 담아낸 상품으로 온라인 쇼핑몰 쇼피파이에서 8달러에 판매되었습니다. 철저하게 clean 식단만 할 것 같은 운동선수와 고칼로리 대명사의 마요네즈 브랜드의 이색 조합 덕분에 영상 캠페인의 파급력은 어마무시 이를 계기로 헬만스는 레비스의 남은 일생 동안 먹을 마요네즈를 책임지기로 평생 계약을 체결했다 하네요. 오늘은 소스를 더 맛있고 즐겁게 즐길 수 있도록 캠페인을 진행한 하인즈와 헬만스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다음번에도 더더더 재미난 주제로 찾아오겠습니다. 그럼 안녕. 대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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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빠.